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이다. 전도자가 말한다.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사람이 세상에서 아무리 수고한들 무슨 보람이 있는가? 한 세대가 가고 또 한 세대가 오지만 세상은 언제나 그대로다. 해는 여전히 뜨고 또 여전히 져서 제자리로 돌아가며 거기에서 다시 떠오른다. 바람은 남쪽으로 불다가 북쪽으로 돌이키며 이리 돌고 저리 돌다가 불던 곳으로 돌아간다. 모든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도 바다는 넘치지 않는다. 강물은 나온 곳으로 되돌아가 거기에서 다시 흘러내린다. 만물이 다 지쳐 있음을 사람이 말로 다 나타낼 수 없다. 눈은 보아도 만족하지 않으며 귀는 들어도 차지 않는다. 이미 있던 것이 훗날에 다시 있을 것이며 이미 일어났던 일이 훗날에 다시 일어날 것이다. 이 세상에 새 것이란 없다. 보아라, 이것이 바로 새 것이다 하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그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있던 것, 우리보다 앞서 있던 것이다. 지나간 세대는 잊혀지고 앞으로 올 세대도 그 다음 세대가 기억해주지 않을 것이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동안에 하늘 아래에서 되어지는 온갖 일을 살펴서 알아내려고 지혜를 짜며 심혈을 기울였다. 괴로웠다. 하나님은 왜 사람을 이런 수고로운 일에다 얽어매어 꼼짝도 못하게 하시는 것인가? 세상에서 벌어지는 온갖 일을 보니 그 모두가 헛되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구부러진 것은 곧게 할 수 없고 없는 것은 셀 수 없다. 나는 장담하였다. 나는 지혜를 많이 쌓았다. 이전에 예루살렘에서 다스리던 어느 누구도 지혜에 있어서는 나를 뛰어넘지 못할 것이다. 지혜와 지식을 쌓는 일에서 나보다 더 많은 경험을 한 사람은 없다. 나는 또 무엇이 슬기롭고 똑똑한 것인지, 무엇이 얼빠지고 어리석은 것인지를 구별하려고 심혈을 기울였다. 그러나 그처럼 알려고 하는 그것 또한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은 일임을 알게 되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고 아는 것이 많으면 걱정도 많더라. 아멘.
오늘부터 전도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전도서는 잠언과 함께 지혜 문학이죠. 지혜가 무엇인지, 또 어떻게 지혜로운 삶을 살 것인지에 대해서 잠언 말씀을 통해서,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잠언이 젊은이의 지혜서라고 한다면 전도서는 노인의 지혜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린 나이부터 젊은이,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지혜를 잠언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전도서는 인생을 살아본 이후에 이런 이런 삶을 살아보니 무엇이 지혜이며, 아, 이렇게 사는 것이 지혜였더라 라고 인생을 회고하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어, 전도서는 누가 지었느냐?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이다. 전도자가 말한다. 보통 솔로몬이 전도서를 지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 지혜서를 지었다면 그는 온갖 부귀 영화를 다 누려보았고 이 땅에서 가질 수 있는 소유를 다 가져보았고 누릴 수 있는 복을 다 누려본 이후에 그는 이런 인생을 어떤 인생으로, 그리고 지혜로운 인생은 이렇다라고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는 가장 먼저 인생을 이야기할 때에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라고 이 전도서를 시작합니다. 헛되다라고는 말의 히브리어는 숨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숨을 후 하고 내쉴 때에 이 한숨을 말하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보니까 헛되고 헛되다라고 라는 표현은 숨을 이렇게 쉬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헛되다라는 말이 다섯 번이나 반복되는데 숨을 네 번 후, 후 하고 쉬고 마지막으로 한숨을 더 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인생이 이런 숨을 쉬는 것과 같다. 이 숨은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죠. 그리고 아주 짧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숨을 참았다 길게 내쉰다 한들 얼마나 길게 내쉴 수가 있습니까? 그걸 손으로 잡아본다 하더라도 느낌은 있는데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숨을 헛되다라고 이제 번역을 하였죠. 이 의미를 좀 간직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서의 큰 주제 하나가 이렇게 헛되다, 눈에 보이지 않는, 손으로 잡을 수 없는, 그러나 살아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이거예요. 무언가 눈에 보이는 것 같고 무언가 손에 잡힐 것 같지만 잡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도서를 기록한 전도자는 사람이 세상에서 아무리 수고한들 무슨 보람이 있는가라고 인생을 회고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염세적이고 헛되다 헛되다라고 이야기하는 걸 보아하니 인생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의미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굉장히 많은 수고를 하죠. 무언가를 잡기 위해서, 붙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그 수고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숨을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숨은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이 한숨 한숨이 모여서 쌓, 쌓여져서 이루어지는 인생이죠. 이 한숨 자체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숨이 없으면 우리는 생명을 유지할 수 없고 생명이 끝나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한숨을 우리가 손에 쥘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다라는 거죠. 이것을 깨닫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자, 말씀을 통해서 한 번 더 살펴보십시다. 한 세대가 가고 한 세대가 온다. 눈에 보이죠? 어른의 세대가 지나가고 또 젊은이의 세대가 있고 그 다음 세대가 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계속해서 반복된다라는 거죠. 마치 해가 떠서 해가 지는 것. 오늘 진 해는 내일 또 떠오릅니다. 그리고 바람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불어가고 이리 저리 돌다가 결국은 왔던 곳으로 돌아가는 것. 강물이 흘러 흘러서 바다로 가지만 바다는 넘치지 않고 그 바다의 수증기는 다시 또 비가 되어서 강물이 흘렀던 곳으로 흘러간다는 것. 인생이 여전히 계속해서 반복되어 간다라는 것이죠. 그 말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이 인생에 새 것은 없다라는 겁니다. 새로운 것이 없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누리는 이 인생 모든 것들이 흘러 흘러서 지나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편에 새 것이 없다라죠. 사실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자체는 어, 지나가지 않은 새로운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그 모든 것들은 날마다 새로운 것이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 편에서 다 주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헛됨을 얘기할 때에 인생의 한계를 깨달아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무언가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무언가 이루려고 하지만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한계를 가진 존재라는 겁니다. 시간의 한계, 공, 공간의 한계, 능력의 한계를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거죠. 그것을 깨닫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이 지혜자가 헛되다라고 표현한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나름대로 무언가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무언가 이루었다 이야기하고 내가 할 수 있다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을 떠나 있는 존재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태어나서 살아가는 것의 반복이죠. 우리는 한 인생 살지밖에 살지 못합니다만은 많은 인류는 태초부터 계속해서 태어나서 자라고 노화되고 죽고 하는 그 인생을 계속해서 반복해 가고 있습니다. 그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인생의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태어났다가 그저 살다가 죽는 인생이 아닙니다. 자연 만물처럼 바람이 불고 해가 떠오르고 강물이 흘러가는 거, 여러분 그냥 되는 것 같지만 다 의미가 있습니다. 해는 그 해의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역할이 있는 거예요. 비도 마찬가지고 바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없으면 안 되죠. 우리는 잊고 삽니다. 그 해의 존재, 바람의 존재, 강물의 존재를 잊고 살지만 만약에 없다 생각해 보십시오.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의미가 중요하죠. 이 의미가 없으면 정말 헛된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 인생의 의미를 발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의미를 부여하신 하나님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 인생의 의미를 찾고 그 인생의 가치를 이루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저 흘러가는 강물처럼, 그저 내리는 비처럼, 그저 지나가는 해처럼 살지 마시고 그 순간순간 해는 빛을 비추고 강은 물을 허락하고 바람은 바람의 역할을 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점에서 우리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의미 있는 인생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인생이고 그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비추는 삶이 바로 의미 있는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의미 없는 삶을 사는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비록 한켠에서, 인생의 한켠에서, 이 지구상의 작은 한켠에서 작은 역할을 감당하는 그 빗방울 하나, 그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강을 이루고 바다를 이루는 것처럼 여러분이 사는 그 자리, 삶의 자리, 그 시간, 그 순간이 귀한 겁니다. 그 인생을 의미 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이 전도자는 왕이 되었습니다. 왕으로 이스라엘 다스릴 때에 그는 모든 노력을 다 기울여서 왕의 역할을 다 감당했어요. 이렇게 열심히 수고하고 애를 쓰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내가 왕으로서 온갖 지혜와 지식을 다 동원하고 애를 쓰고 힘을 썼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잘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왕으로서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했는데 돌아보니까 아무 의미가 없더라, 아무 가치가 없더라, 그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애를 쓰고 노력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그것 중요하고 하지만 그것보다 더 귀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바람을 잡으려고 하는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 땅에 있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이 마치 바람 같다라는 겁니다. 바람을 잡으려고 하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을 그렇게 붙들려고 애쓰고 있습니까? 지금 무엇을 그렇게 붙들고 놓아주지 않고 애를 쓰고 있습니까? 이것이 나의 삶을 지탱하고 나를 붙들어주고 나를 살리게 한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아무 소용없는 바람을 붙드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자는 마지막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의 붙드는 게 아니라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삶이 바로 지혜로운, 지혜로운 삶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의존적인 존재입니다. 무언가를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 없어요. 그래서 깊이 들어가 보면 사람은 다 누구나 예외 없이 신이 없다, 나는 신을 믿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마저도 그는 무언가를 의존해서 살고 있습니다.
물질을 의존하든지 권력을 의존하든지 사람을 의지하든지 자기 자신을 의존하든지. 즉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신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는 돈이 신이 되어서 그것을 의지하죠. 권력을 신으로 모시고 신을 의지합니다. 자기 자신이 신이 되어서 자기를 의지하고 의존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의존, 신뢰, 의지할 대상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마음을 어디에다 기대고 있습니까? 가족에게 기댈 수도 있고요. 어떤 힘에 기댈 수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다 드려야 됩니다. 의존적인 인생, 사실은 세상에 의존하면 안 되죠. 사람에게 의존해서도 안 됩니다. 물질에 의존해서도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 의존한다는 것은 좋은 겁니다. 의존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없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안 계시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더 나아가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한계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한계를 깨달을 때 신앙이 출발하는 것이고 믿음이 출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구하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첫 걸음을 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걸음이, 이 신앙의 걸음이 하나님을 더욱더 찾는, 하나님께 더욱더 의지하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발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겁니다. 네가 이 세상에서 그렇게 애를 쓰고 기를 쓰고 살아가는 것, 수고하고 애쓰는데 그것 다 헛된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그렇다라는 것이죠. 솔로몬이 시편 중에 시를 썼는데 그 중에 백이십칠 편의 말씀이 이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나의 집을 세우지 않으면 파수꾼의 그 파수함이 다 허사다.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면 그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집을 아름답게 세우고 또 그 집을 아름답게 가꾼다 하더라도 그 집을 세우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지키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성을 화려하게 만든다 하더라도 파수꾼이 지키고 그 성을 파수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그 모든 것이 다 헛되다라는 고백이 바로 솔로몬의 고백이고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세우셔야 합니다.
이 전도서를 시작하면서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없는 삶은 헛된 삶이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이 의미가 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은 우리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주신 의미를 찾아가는 삶이고 그 의미에 맞게 사는 삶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가 여러분에게 의미 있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 의미 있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 안에서 이 하루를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나님이 내 삶을 주도하지 않으시면, 우리 가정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내 사업을 붙들지 아니하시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어 주시옵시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내 삶의 의미를 발견하여 주옵소서. 난 지금 보잘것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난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인생의 의미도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보시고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셨는데 나는 살아갈 이유가 있고 살아갈 의미가 있고 살아갈 가치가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그 의미를 가지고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삶을 붙드시고 우리 가정을 붙드시고 우리 자녀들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그들 또한 하나님 안에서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우리 교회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의미를 발견하고 그 의미를 이루며 살아가는, 사역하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 한 주간 돌아온 주일에 공동의회를 통해서 후임 담임 목사님을 세우는 과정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뜨겁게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전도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로 우리 잘 인생 가운데 잘 살기 위해서 애를 쓰고 힘을 쓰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 인생의 의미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의 가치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세워주셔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우리 가정을, 우리의 성을, 우리의 산업터를 세워주셔야 의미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 떠나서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내 인생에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기억합니다. 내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야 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되어 주셔야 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워주는 인생, 아버지 하나님께서 책임지는 인생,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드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된 삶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 주셔서 나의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나의 인생의 가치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는 이 세상을 살아갈 가치가 있습니다. 살아갈 의미가 있습니다. 살아갈 의무가 있으며 살아갈 이유가 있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사역 가운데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통하여 나의 사역과 나의 섬김을 통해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사오니 우리 이 땅에 보신 의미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가 정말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살아갈 이유와 가치를 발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이 의미가 있고 이 땅에 흘러가는 그 강물 하나하나가 의미가 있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흘러왔다 흘러가는 바람 같아도 하나님의 그 삶의 의미가 모든 것들의 의미가 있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또한 하나님 아버지 삶의 이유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바람 같은 인생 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귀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삶의 의미를 목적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나에게 주어진 이 한 시간 한 시간이 모여서 참 인생을 발견했습니다. 정말 귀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가 숨을 내쉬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정말 찰나이지만 그 찰나가 모여서 인생이 되는 인생을 살게 하시고 그 찰나가 모여서 생명이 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이 한숨 한순간을 정말 귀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의미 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정말 가치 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흘러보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지혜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주 앞에 올려드리며 주 앞에 나아가는 인생, 아버지 하나님 우리 금식하는 인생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그런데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간절히 부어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원하게 허락하여 주신 간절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원하니 주님의 은혜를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여 역사하시고 주여 지혜자로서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혜 가운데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이 하루를 주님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가정 또한 우리의 목장 또 우리의 연합교회 공동체 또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이 땅에 우리 교회를 세우신 의의와 목적과 이유를 발견하고 그 목적과 이유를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 구원하여 주님의 제자 삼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상처받은 심령들을 위로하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응답하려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을 변화시키는 열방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예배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사명을 이루어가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가 기도합니다. 주여 그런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이루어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해왔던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땅에 온라인 준비하는 모든 가정들이 함께하여 주시고 이제 곧 주일의 통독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놀라운 기도의 역사와 놀라운 기도의 응답 있게 하여 주시고 주여 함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부르짖고 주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의 삶의 그 회복자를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 앞에 나아가게 다 되게 하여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주님의 지혜를 세상의 지혜가 아닌 세상의 지식이 아닌 하늘의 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부어주시옵소서.